안녕하세요, 온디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실생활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특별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는 미리캔버스라는 템플릿 사이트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로고랑 또 홍보물 만드는 거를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아주 그럴싸한 홍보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고 있는 이 전단지, 전단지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웹상에 올릴 수도 있겠죠. 이런 홍보물을 파워포인트만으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파워포인트로 홍보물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지금처럼 첫 화면이 보이시죠? 여기에서 홍보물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걸 슬라이드라고 부르는데 슬라이드 크기를 먼저 에이포 용지 세로 사이즈 방향으로 바꿔볼게요. 슬라이드 크기 바꾸는 거는 위에 메뉴 상단에서 디자인을 누르시고요. 오른쪽에 슬라이드 크기 보이시죠? 클릭, 그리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여기에서 슬라이드 크기를 에이포 용지 그리고 방향을 세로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확인, 그 다음에 맞춤 확인 누를게요. 네, 이러면 세로 사이즈의 슬라이드 크기로 변경이 되었죠. 여기에 있는 틀은 사용하지 않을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쭉 다 포함이 되게 드래그 한 다음에 키보드에서 delete 눌러서 삭제하면 되고요. 자, 먼저 배경을 저는 배경의 컬러를 먼저 지정을 할게요. 지금 메뉴 디자인에서 오른쪽 상단에 배경 서식이라고 있죠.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배경을 단색으로 채울 건지 또는 그라데이션, 투톤 이상 또는 그림으로 채울 건지 질감으로 채울 건지 패턴으로 채울 건지 다 선택이 가능해요. 저는 단색으로 할 거고요. 색상을 여기서 고르면 됩니다. 저는 약간 어두운 네이비 컬러로 할게요. 네, 이 컬러로 할게요. 그러면 얘는 배경으로 색깔이 들어갔기 때문에 개체가 선택이 되는 게 아니에요. 배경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X 눌러서 닫을게요. 네. 그 다음에 제가 폰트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삽입할 때는 위에 메뉴 삽입에서 여기에 텍스트 상자라는 글자 보이시죠? 위에 그림을 누르면 기본적으로 가로 텍스트 상자가 선택이 되고요. 밑에 글자를 누르면 가로로 할 건지 세로로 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가로 텍스트 상자 클릭할게요. 그러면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 상태에서 글자를 쓸 위치 부분에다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 드래그를 하고 그러면 커서가 깜빡깜빡거리죠? 여기에 텍스트를 씁니다. 네, 글자를 쓰고 나서 글자 폰트 글꼴이라든가 컬러를 변경하시려면 지금처럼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개체 틀을 눌러서 커서가 깜빡거리지 않게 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자, 개체 틀을 누른 상태에서 글꼴은 어디서 바꾸시냐면 홈 메뉴로 가셔야 돼요. 홈에서 이 부분이 글꼴이라고 그룹으로 묶어져 있죠. 글꼴에서 저는 미리 폰트를 다운받아 놓은 G마켓 산스 미디엄 폰트로 해볼게요. 그리고 컬러는 밝은 노란 계열로 할게요.
그리고요, 저는 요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을 자간을 좀 넓히고 싶어요. 지금 계속 선택된 상태에서 이 부분 보시면 글자 간격입니다. 매우 넓게로 할게요. 그리고 요 텍스트 상자 안에서 글자가 가운데 배치되도록 하고 싶어요. 단락 부분에 가운데 정렬 할게요. 그러면 이 상자 안에서 텍스트가 가운데에 왔죠. 글자 크기는 이거보다 살짝 크게 하기 위해서 한 이십 포인트 이렇게 줄게요. 자, 마우스로 이 테두리 틀을 드래그 할 때 이 빨간 색깔 가이드라인 보이시죠? 이 빨간색 가이드라인을 보고서 사이즈에서 정중앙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제가 또 텍스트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삽입에서 또 텍스트 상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저는 이 상자를 그냥 복사해서 쓸 거예요. 이 상자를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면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가 화살표랑 더하기가 생기죠. 이때 드래그, 왼쪽 버튼 누른 채로 드래그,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그 상자가 복사가 되죠. 여기다가 선택을 하고 지울게요. 그리고 글자를 또 쓸게요. 자, 글자가 위에 있는 서식과 그대로 복사를 했기 때문에 폰트나 컬러가 그대로 있죠. 역시 커서가 깜빡깜빡거리지 않게 이 테두리 틀을 선택하신 다음에 폰트를 바-, 변경해 볼게요. 홈으로 가서 글자체를 변경하고요. 마음에 드시는 글자체로 저는 미리 폰트 예쁜 거 다운받아 놓은 카페 이십사 글자체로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글자 색깔은 흰색, 그리고 글자의 간격, 아까 줬던 간격은 다시 표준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도 글자가 한 글자 밑으로 내려온 이유는 이 글 상자가 글자의 길이에 비해서 짧아서 그래요. 길이를 조금 늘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여기서 기울림 이걸 한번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 선택이라는 글자와 집중이라는 글자만 좀 글자 크기를 크게 하고 싶어요. 선택이라는 글자만 블럭을 잡고 바로 여기서 바꾸셔도 됩니다. 여기에 지금 폰트가 이십인데 제가 여기 있는 직접 수치값을 입력해도 되고요. 이게 글자 크기 크게, 여기가 크기 작게요. 이렇게 하나씩 누르면 보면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이십팔 포인트 정도. 여기도 이렇게 드래그하면 이쪽에 바로 뜨죠. 이십팔 포인트 정도. 음, 그 상자를 더 늘려야겠네요. 두 줄로 바뀌었어요. 그 상자 더 늘릴게요. 이렇게. 얘를 드래그 하면서 빨간 색깔 가이드라인을 보면서 중간 정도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글을 또 썼고요. 더 글을 쓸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요 글 상자 그냥 복사할게요. 이렇게 테두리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면서 드래그. 글자를 변경할게요. 디자인과 미디어과. 자, 이 글자도요. 깜빡거리지 않게 틀을 누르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 폰트랑 컬러를 변경을 할게요. 자, 홈으로 가서요. 글자 기울이는 건 다시 해제해서 기울어지지 않게 하고요. 폰트는 빠르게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를 엄청 크게 해볼게요. 이렇게 두 줄로 갔을 때는 글 상자를 조금 늘리면 되겠죠.
더 크게 해볼게요. 글 상자 늘려가면서 글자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제가 컬러를 변경하고 싶어요. 블럭 잡은 다음에 홈에서 여기 있는 글자 색깔 말고 좀 다른 색깔, 다른 색 누르면 되겠죠. 여기 있는 컬러가 없으면 다른 색. 그리고 핫핑크로 변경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글자도 이렇게 블럭 잡고 글자 컬러를 변경할게요. 이렇게. 어때요? 글자 폰트랑 컬러랑 크기만 이렇게 변경해도 뭔가 되게 디자인스러운 느낌이 들죠? 같은 방법으로 밑에 글자를 또 쓸 거예요. 글 상자를 복사할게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드래그. 자, 이렇게 하고요. 글자를 역시 깜빡거리지 않게 틀을 누른 다음에 글자를 흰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글자 크기 좀 크게 하겠습니다. 크게 하면 두 줄로 내려갔네요. 저는 이 지금 여기 있는 글자랑 여기 있는 글자가 여기 라인에 조금 맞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물론 이렇게 해서 눈 대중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봐도 되지만 이 자를 이렇게 쫙 꺼내놓고 하면은 좀 편하거든요. 안내선을 보는 방법이 위에 메뉴에 보는 거니까 보기에서 안내선이라고 있어요. 얘를 체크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중앙에 선이 생기죠? 여기서 세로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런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이렇게 바뀌죠. 이 모양이었다가 이렇게 바뀌죠. 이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가이드라인을 이쪽으로 맞출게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얘가 조금 더 옮겨야겠네요. 이렇게. 그럼 이쪽이 삐져나오죠. 가이드라인을 하나 더 만들게요. 하나 더 만드는 방법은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복사할 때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드래그. 자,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더 생겼죠. 어, 글자 크기를 조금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홈에서 글자 크기를 한 오십팔 정도? 그리고 마우스로 드래그 해도 되지만 방향키로 드래그 하셔도 돼요. 오십팔, 조금 더 커야겠네요. 오십구. 음, 오십구 하니까 딱 보기 좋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글상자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드래그. 또 글자 쓰고요. 글자 크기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커서가 깜빡거리지 않게 틀을 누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여기서 이렇게 눌러가면서 줄일게요. 어, 줄였는데도 여기 조금 옆에가 공간을 채우고 싶으니까 한 사십이 정도? 네. 음, 사십삼으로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요. 저는 이 그래픽 자격증이라는 글자 폰트만 블럭을 잡아서 색깔을 노란색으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기울림 효과를 줄게요. 그럼 이 글자만 조금 포인트가 되죠. 네.
자, 이제 가이드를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다시 보기에서 안내선을 해제하면 됩니다. 음, 이제 필요한 텍스트는 다 썼어요. 글 상자를 조금씩 이동하면서 틀을 누르면서 키보드의 방향키를 이동하면서 위치를 조금씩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밀하게. 여기에는 제가 네모 하나 조그만 거 넣을 거예요. 도형을 넣을 건데요. 새로 삽입하는 거는 다 삽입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 만드는 거는 다 삽입에 있어요. 메뉴가. 삽입에서 도형. 엄청 파워포인트에 도형이 많죠. 이런 도형들을 잘 활용하면 디자인적인 느낌이 물씬 날 수가 있어요. 자, 저는 그냥 사각형 선택한 다음에 여기 중간에다가 조그만 사각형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 도형을 그리자마자 나오는 메뉴가 위에 상단의 도형 서식이에요. 제가 도형이 아닌 다른 곳을 찍으면 메뉴가 사라져 버리죠. 이 도형을 눌렀을 때만 나오는 메뉴가 도형 서식입니다. 여기에서 컬러를 도형 채우기, 도형 윤곽선, 도형 효과, 이 도형 스타일의 그룹이 쫙 묶여져 있는데 도형에 관련된 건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글자에 관련된 건 WordArt 스타일 이 부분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도형이니까요. 여기 도형 채우기에서 저는 흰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밑에다가 저는 사진을 넣고 싶어요. 자, 사진도 새로 넣는 거니까 위에 메뉴 삽입 그리고 그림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림, 이 디바이스. 자, 그러면 그림이 있는 위치를 물어보죠. 미리 그림을 지정된 곳을 저는 이 두 가지 그림을 넣을 거예요. 사진을 이렇게 드래그하고 삽입. 그럼 두 가지가 한꺼번에 열리죠? 그리고 이 두 개가 같이 선택된 상태에서만 나오는 메뉴가 상단에 그림 서식이라고 있죠. 다른 데 클릭하면 사라지죠. 이 사진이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만 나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같이 선택하는 방법은 하나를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면서 다른 하나를 누르면 다중 선택이 되죠. 그리고 크기를 줄일 거예요. 오른쪽 상단에 이 크기 부분에서 줄이면 돼요. 높이랑 너비 값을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두 개가 같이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 포인트로 그냥 꼭지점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대략 크기를 같이 같은 크기로 줄일 수가 있죠. 같은 사이즈일 경우에. 자, 그리고 다른 데 클릭했다가 위치를 하나씩 잡아줄게요. 저는 여-, 이쪽에, 그리고 얘도 여기에. 어, 요 그 사진과 사진 사이에 간격이 좀 필요해서 크기를 더 줄이겠습니다. 두 가지를 Shift 키 누르면서 같이 선택한 다음에 꼭지점에서 이렇게 드래그, 그리고 다시 옆으로 드래그. 어, 이번엔 너무 간격이 많네요. 조금 더 크게 할래요. Shift 키 누르면서 다시 클릭, 살짝만 크게.
네, 이렇게 하고 위치를 끝과 끝을 맞췄는데 요 정도 간격 있고 싶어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사진은 삽입했고요. 여기다가 저는 어떤 느낌을 할 거냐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성작. 자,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제 사진이 들어가게 할 거예요. 이런 효과는 어떻게 줄 수 있냐면 먼저 사진을 삽입하기보다는 도형을 먼저 그린 다음에 그 도형에 채우는 거를 그림으로 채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도형을 먼저 그려야 돼요. 메뉴 삽입, 그 다음에 도형, 여기에 그냥 동그라미 얘를 선택하면 되겠죠? 타원 클릭. 자, 그러면 이제 그려야 되는데 완전 정원으로 완전 동그랗게 그리려면은 그냥 드래그하지 마시고 시프트 키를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면 정원으로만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시프트 키 누르면서 드래그. 자, 그리고 자리를 잡아주고요. 이 도형의 색깔을 도형 채우기에서 바꾸는 건데 색깔이 아니라 그림으로 채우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그림이라고 있죠. 그림으로 채울 때는 도형 채우기에서 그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림이 있는 위치를 파일에서 눌러서 찾아보면 되죠. 미리 사진을 선택을 하고 삽입. 그러면 그 도형 안에 딱 사진이 들어오죠. 자, 그리고 이 도형에 테두리를 흰색으로 줄 거예요. 테두리, 윤곽선이에요. 바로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위에 상단에 도형 서식에 도형 윤곽선 누르시고 흰색을 누를게요. 두께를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도형 윤곽선 다시 누르시고 두께에서 좀 도톰하게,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요, 저는 이 강의실 사진이 이 사진보다 더 앞에 왔으면 좋겠어요. 배치를 바꿀 때는 얘랑 시프트 키 누르면서 얘랑 두 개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위에 메뉴에서요, 그림 서식이 있습니다. 그림 서식을 누르시고 여기에 정렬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에 앞으로 가져오기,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렇게 누르시면은 배치가 서로 바뀌죠. 좋아요. 자, 다음으로 저는 말풍선을 하나 만들어서 포인트 되는 또 문구를 넣을게요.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이 빨강 색깔로 요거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역시 도형입니다. 위에 메뉴 삽입에서 도형, 도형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 중에 설명서 부분에 두 번째 말풍선으로 선택할게요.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 자, 그리고 여기다가 글자를 쓸 때는요, 도형 안에다 쓸 때는 바로 그냥 클릭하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글자 쓰고요. 그 다음 역시 커서가 깜빡거리지 않게 이 틀을 누르신 다음에 컬러를 도형 채우기에서 빨간 색깔로 할게요. 그리고 저는 이 도형에 테두리는 없고 싶거든요. 위에 메뉴 도형 윤곽선에서 윤곽선 없음.
그리고 여기에 그림자 효과를 조금 주고 싶어요. 도형 채우기는 컬러고 도형 윤곽선은 테두리고요. 여기 바로 도형 효과라고 있죠. 여기를 눌러보시면 그림자나 반사, 네온 뭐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저는 그림자를 선택하고요. 여기서 그림자의 위치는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살짝 검정 색깔이 약간 들어갔죠, 그림자가. 그리고 이 도형을 계속 선택해서 글꼴을 변경해 볼게요. 글꼴은 홈에서 글꼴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조금 크게 해볼게요. 이 정도. 자, 그리고 얘를 보시면 이 위쪽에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이 보이시죠? 여기다 마우스 갖다 대면 네, 맞아요. 이렇게 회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회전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 색깔 점이 있죠? 이렇게 노란 색깔 점이 있는 도형도 있고 없는 도형도 있는데 이 노란 색깔 점이 이렇게 드래그 해보시면 아, 말풍선의 이 꼬리 부분이 드래그가 되죠. 이 부분을 제가 제 입 있는 쪽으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위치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랫부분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도형 네모 그리고 또 도형 그리고 글자만 쓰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자, 네모 도형을 여기다가 그릴게요. 위에 메뉴 삽입, 도형, 사각형 선택하시고 이쪽에서부터 쭉 드래그. 도형을 눌렀을 때만 나오는 메뉴인 위에 도형 서식에서 도형 컬러를 변경해 볼게요. 여기에 원하는 컬러가 없을 경우 다른 색 누르시고 저는 이렇게 약간 보라색 계열로 해볼게요. 확인. 자, 이렇게 도형 윤곽선은 없음 하겠습니다. 윤곽선 없음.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또 문이라는 글자를 쓸 건데요. 그냥 쓰지 않고 도형에다가 글자를 써볼게요. 위에 메뉴 삽입, 도형. 이번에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으로 해볼게요. 선택하고 위치를 잡아주고 드래그. 자, 글자는 바로 클릭하고 쓰시면 돼요. 자, 커서 깜빡거리지 않게 이 틀을 누르신 다음에 도형 색깔을 바꿀게요. 노란색, 윤곽선은 없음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홈에서 글꼴도 바꿀게요. 어, 글자 색깔을 제가 여기 있는 배경 색깔이랑 똑같은 색깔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글자 색깔을 여기서 바꾸잖아요. 위에 메뉴 위에서 스포이드를 누르시는 거예요. 스포이드를 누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콕 찍으면 이렇게 같은 컬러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글을 쓸 건데 도형에 쓰는 건 아니고 그냥 글자만 쓸 거라서 글상자를 추가해야겠죠. 역시 메뉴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 클릭, 그리고 이렇게 드래그, 글자 바로 쓸게요.
네, 좋아요. 여기도 커서 깜빡거리지 않게 틀을 한번 누르신 다음에 홈에서 글꼴 바꿔주고요. 글자 색깔도 흰색으로 바꿔줄게요. 글자 크기 조금 줄일게요. 그러면 이 개체와 이 개체 동시에 선택하는 방법이 하나의 개체를 누르고 Shift 키 누르면서 다른 개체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가이드라인이 빨간 색깔로 보이죠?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 어, 이 정도만 돼도 되게 많이 완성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여기에 약간 아이콘 같은 이미지가 조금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피엔지 파일이라고 하죠? 뒤에 배경이 없는 그림 파일 같은 피엔지 파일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이 많은데요. 어, 제가 자주 쓰는 곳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에서 Freepik이라고 쓰시면 Freepik이라는 사이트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요. 여기 가면 이런 사이트에서 내가 아이콘 좀 다운받고 싶은 거를 검색하시면 돼요. 어, 저는 컴퓨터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엔터. 컴퓨터에 관련된 무료 이미지 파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도 저는 뒤에 배경이 없는 아이콘 형태의 이미지를 따로 걸러서 보기 위해서 이쪽 왼쪽에 아이콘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 아이콘 형태의 이미지가 많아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하나 골라볼게요. 음, 이걸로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파란 색깔 보이시죠? 갖다 대면 왕관은 네, 무료가 아니라 유료예요. 근데 저는 그냥 피엔지 파일 이렇게 클릭을 하고 그러면 바로 이렇게 다운이 받아집니다. 또 하나 더 검색할게요. 이번에는 컴퓨터가 아니라 제가 학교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학교에 관련된 아이콘이 많죠? 여기서 이거 다운 받아볼게요. 요 파란 색깔 누르고 바로 피엔지 클릭. 그러면 바탕화면에 다운로드라는 폴더 안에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다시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림을 넣기만 하면 되죠. 삽입에서 그림, 이 디바이스 클릭. 그러면 제가 미리 다운받아 놓은 아이콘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삽입. 네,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하나를 크기를 좀 줄이고 이렇게 이쪽에 갖다 놓고 여기 꼭지점에서 회전하는 거 살짝 돌려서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얘도 크기를 쭉 줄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네, 완성했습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파워포인트로도 이 정도 홍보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얘를 그림 파일로 저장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인쇄를 하거나 혹은 또는 웹상에 올릴 때 제이피지 파일로 바로 올릴 수가 있겠죠. 그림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에 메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찾아보기 누르시고요. 파일 형식을 제이피지 파일 교환 형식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림 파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파워포인트 파일로 저장되는 게 아니라 위치 지정해 주시고요. 파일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저는 미리 저장된 게 있었는데요. 네, 바꿀게요. 그리고 내보낼 슬라이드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현재 슬라이드만 선택하시면 현재 이 슬라이드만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되는 거죠. 볼까요? 자, 제가 방금 저장한 파일이 바로 이렇게 이미지 파일 한 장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거를 출력하거나 혹은 웹상에 자유롭게 올리거나 제이피지 파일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해서 파워포인트로 간단하게 홍보물 만드는 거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잘 활용해 보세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아주 유익한 강의로 또 올릴게요.